되돌리기를 쓰니까 여기가 복화시 돼가지고 위에는 좀 어둡고 밑에는 좀 덜 어둡고 뭐 이런 이상한 형상이 됐네요. 그냥 쓸게요. 자, 여기도 되돌리기를 썼습니다. 여기 쓸 필요 없다. 자, 이렇게 그냥 어둡게 가겠습니다. 여기는 어둡게 가고, 여기하고 여기하고가 지금 다 어, 더 어두웠으면 싶어요. 여기 하늘하고 여기 그 의자하고만 살고 나머지는 다 칙칙하게 어둡기를 제가 원합니다. 제 머릿속에 지금. 그래서 이 의자는 지금 살리겠습니다. 제가 뭐 지금 인터넷에 올려놓은 거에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놈한테 집착하는데, 그날만큼 상황이 지금, 그날 찍을 때만큼 상황이 좋진 않아요. 빛 상태가. 자, 의자하고 여기 감나무 여기 하늘하고 두 군데만 집착을 하고 나머지는 다 없애버릴 생각입니다. 흑백으로 바꿔주는 방법 중에 하나가 스펀지 도구가 있어요. 이 스펀지 도구 쓰면 이 사물이 흑백으로 갑니다. 칠하면. 이거는 흑백으로 그냥 한꺼번에 바꿀 수도 있는데 이렇게 칠해서 바꾸는 방법도 있어요. 건드리는 대로 흑백으로 가요. 여기만 다 어둡게 하고 의자만 살고 여기 감만 살고 감은 몇 개 더 만들어 놓을 거예요. 그 다음에 요것도 여기 살리냐 죽일까. 요것도 그냥 흑백으로, 이쪽엔 다 흑백으로 가고 여기는 파랗고 의자만 딱 살리고 이런 사진 하나 만들어 보고 싶은 거예요. 머릿속에 지금 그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 볼게요. 악착같이. 흑백에서 색조를 체크를 했어요. 자, 이렇게 칙칙한 색깔로 갔습니다. 되게 어둡게 갔어요. 어둡게 갔는데 이제 이런 데는 다 없앨 거예요. 없애고 요 나무만 살려줄 겁니다. 초록색 하니까 또 별로네.
아, 요런 건 나중에 섬세하게 작업을 해야지 돼요. 지금 제가 뭐 섬세하게 작업을 하는 게 아니라 대충만 할게요. 색을 안 바꿨으면 상관없는데 색을 바꿨기 때문에 섬세하게 작업이 돼야지 되고, 요 의자만 따가지고 뭐 살리든가 그래야지 되는데 지금 거기까지는 안 되고 있어요. 아, 그리고 마우스가 마음대로 안 움직여요, 여기가 지금. 아. 자, 이거 없애는 겁니다. 이거 없애는 거는 내용인식이라고 그랬죠? Delete 치면 내용인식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가 나와요. 전경색, 배경색인데 내용인식을 체크를 해주세요. 그 확인하면 요 집이나 요 희끗희끗한 거를 없애준다, 얘가. 예, 한꺼번에 다 없애줘요. 주변하고 분위기를 비슷하게 만들어주는 기능이에요. 내용을 그대로 인식하는 거죠. 그 집이 있어도 괜찮지만 보기 싫어서 없앴어요. 지금 의자만 남겨, 의자하고 그 나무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다 칙칙하게 어둡게 가려는 그런 계획입니다, 지금. 근데 생각보다 지금 작업이 매끄럽게 안 되고 있는데,
팬들이 많아서 그래.
예?
<laughs> 팬들이 많아.
아니, 여기가 지금 그래요. 여기가 그러니까 이거 내가 사무실에서 하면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
그래 깨끗하게 한 거 올려놨으니까 그걸 한번 들여다보세요.
마우스 패드가 없어서 그런가 보다.
예, 굉장히 그 멋있게 만들어 놨어요. 분위기가 그거 보면 진짜 멋있어.
좋네.
이 자리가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 자리를 오늘 일부러 찍었는데 의자가 거기 깨끗하게 잘 나와 있어요. 여기 지금 지저분하잖아, 의자가. 에이, 의자가 좀 어둡더라도 의자 같지도 않네. 에이. 스팟 복구 브러쉬로 요것도 없애도 된다 그랬죠, 줄.
자, 줄 없애버리고, 자, 전기줄도 없애고, 내 카메라가 지저분해 가지고 이런 게 많아요. 그것도 다 없애고. 자, 근데 자, 의자하고 나무만 남겨놨는데 하늘색이 약간은 너무 현실적이야. 그래서 약간 비현실적으로 가려고 그래요. 이거 자체가 어쨌든 작품 자체가 이미지 사진이지 뭐 어떤 내용을 갖거나 그런 건 아니거든요. 다시 이제 채도로 하늘 색깔을 조금 이렇게 비현실적으로 조금 바꿔주려고 합니다. 그러기 전에 요거 뭐야 그 감을 살리고서 비현실적으로 갈게요. 자, 감을 체크를 했어요. 감을 체크했더니 여기 감 색깔이 들어갔죠? 전경색으로 여기 그 선택에 들어가시면요, 색상 범위가 있다 그랬죠? 색상 범위로 감만 선택이 된 거예요 지금. 자, 감만, 감하고 여기 은행나무 약간 선택됐네요. 자, 이렇게 은행나무 약간 선택되고 감 선택됐는데, 예, 반전을 해요. 그럼 감만 놔두고 반전이 된 겁니다. 감만 놔두고 나머지 하늘이나 나머지가 선택이 된 거예요. 이해 가요 여기까지? 이해 잘 안 가요? 이해 안 가도 다음에 또 하니까. 자, 여기서 채도를 내리면 감은 안 내려가요. 감은 지금. 근데 그 감은 선택이 안 됐기 때문에, 반전을 했기 때문에, 처음에 감을 선택했지만 반전을 했기 때문에 감은 선택이 안 됐어. 배경만 선택이 됐어. 그래서 지금 채도를 내리면 배경이 서 채도가 내려가요. 감은 그대로 있어요. 배경만 지금 색이 바뀐 거예요. 자, 곡선으로 하늘 색깔을 약간 더 비현실적으로 쫙, 뭐 파란색이나 비현실적 색이나 뭐 그게 그러네. 자, 거기 감을 여기 몇 개 더 만들어 놓을게요. 그건 선택을 그대로 써도 됩니다. 근데 다시 선택해도 해줘도 되고 그대로 써도 되고, 지금 선택 해제를 했는데요. 다시 선택을 되돌아갈게요. 지금 감은 선택이 안 됐잖아요. 그 감을 선택하려면 반전을 하면 감으로 가잖아요. 지금 배경만 선택이 되고 감은 선택이 안 됐거든요. 선택해서 다시 반전으로 들어갔어. 반전을 들어갔더니 감이 선택됐어. 자, 감을 이동 도구로 감을 옮깁니다. 옮기는데 Alt를 누르고 그냥 옮기면 감이 없어져 버렸어요. 하얗게 바뀌었어요. 그냥 옮기면 안 돼요. 대신에 이동 도구로 감을 Alt를 누르고 옮기세요. 그럼 감이 그대로 있으면서 옮아가는 거야. 근데 이 감 색깔이 왜 이렇게 칙칙해졌냐 이거는? 똑같은 감이 왔는데.
복사, 복, 컨트롤 J로 복제를 하셔도 돼. 그런 감 색깔이 안 좋아.
가만히 있어. 이게 왜 그러지? 이게 색깔이 칙칙하게 바뀐 이유가 뭐야? 선택이 뭐 잘못됐나? 어쨌든 감이 요만큼 있던 감이 이만큼 늘어났어요. 감이 많이 늘어난 거죠. 감을 더 확실히 보이, 보, 보시라고 내가 감을 여러 개를 늘려볼게요. 근데 왜 감이 죽냐 색깔이? 그 이해가 안 가네.
그래, 하나하나에 감은 칙칙하더라고요.
색깔이 조금
선택이 잘 안 됐나 봐. 다시 선택할게요. 아예.
비가 좀 덜 와요.
들어요?
예.
요것만 하고 끝낼게.
예.
네.
자, 감을 선택했어요. 여기서 감이 선택됐습니다.
가야 되는데, 가야 되는데, 늦, 늦었네.
요거 이해가요? 아, 요걸 얘기를 안 해드렸구나. 요게 뭐냐면 실효 채집 스포이드 도구예요. 스포이드, 스포이드 도구를 어딘가 찍으면, 여길 찍으면 요 하늘 색깔이 선택이 돼. 요게 하늘 색깔이 나왔잖아. 요 감을 찍으면 감이 선택이 돼요. 이 스포이드가 그 색깔을 가, 자, 요걸 눌렀더니 여기 감이 선택이 된 거예요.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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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색깔, 감 색깔.
빨간 색깔이 선택됐다 이 소리야. 그 선택에 들어가서 선택에 들어가서 색상 범위가 있어요. 색상 범위를 누르면 요 감만 선택이 된 거예요. 감만. 자, 그거 범위를 이걸로 이렇게 하면 감이 약하게 선택되고 이렇게 하면 많이 선택돼요. 조금 많이 선택했어요. 조금 두껍게, 아까 색깔이 떨어져서 약간 두껍게 했는데 대신에 여기도 같이 선택돼 가지고 옮겼을 때 지저분해지는데 그건 지우면 돼. 어떻게 지워요? 되돌리기를 해주면 되거든요. 요거 하기 전에 복제를 하나 떠가지고 합시다. 안전하게 되게. 여기 아까 복제를 안 떴더니 이 의자가 거지같이 됐어. 저 의자는 사실은 그 찍어다가 다시 넣어도 됩니다. 여기 의자 두 개가 감나무 밑에 있다는 게 중요해. 재밌더라고요. 자, 선택에 들어가서 색상 범위로 선택을 했어요. 약간 범위를 넓게 잡아줘 가지고 밑에도 같이 선택이 됐습니다. 어쨌든 감을 선택이 됐는데 이동 도구로 들어가서 감을 이동을 시킬 거야. 대신 Alt를 누르고 이동해요. Alt를 누르고 이동을 하면 감이 여러 개 복사가 돼요. 또 이동을 누르면 또 여러 개, 또 여러 개, 또 여러 개. 뭐 하늘에도 가고 어디나 가요. 이거는. 이동 도구를 누르면 감이 막 무한 복제가 돼요. 지금 무한 복제를 하는 게 아니라 감이 아까 그것만 가지고도 된다. 되는데 그거보다는 조금 더 많았으면 싶어서, 자, 요만, 요만큼에서 지금 두 번 정도 왔어. 두 번 정도. 두 번 정도 왔는데 선택을 풀어볼게요. 하나, 두 번 왔잖아요. 하나, 둘. 두 번 복제를 한 거죠. 근데 감이 처음에 얼만큼이었어요? 요만큼이었잖아, 감이. 근데 요만큼 늘어났잖아요. 근데 이거 이게 같이 따라왔으니까 그걸 지워줘야죠. 그거 되돌리기로 지워주면 돼요. 간단해. 근데 사실은 여기도 감이 와 있네. 여기 지저분하게. 여기다 같이 지워주면 된다. 여기도 많으면 좀 지워도 돼. 내가 원하는 만큼만 놔두고 지우면 돼. 감이 많은 것도 재미없고 너무 조금도 그렇고, 그래서 감을 약간 늘렸어. 약간 늘리는데 뭘로 눌렀어요? 감을 선택한 다음에 Alt를 누르고 복제를 해서 옆으로 옮겨준 거예요. 그때 감이 조금 늘어났어. 원래 감이 얼마만큼이었나 한번 봅시다. 이만큼이었어요, 감이. 이만큼이었는데 지금 작업 끝에 이만큼으로 감이 늘어났어. 감이 조금 더 많아진 거예요. 저기 인터넷에 지금 멋있게 만들어서 올려놓은 사진에는 감은 안, 안 늘렸어요. 안 늘렸는데 그냥 멋있더라고요. 작품 되게 멋있어요. 근데 이건 지금 작업이 너무 엉성해서 안 멋있는데, 이 자리가 이런 작품을 만들 수 있는 자리인데 나중에 한번 멋있게 만들어 보세요. 오늘 찍었으니까 멋있게 만들어 보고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서 포인트는 여기 감나무하고 여기 하늘 색깔, 감나무 색깔하고 요 의자 두 개가 밑에 있다는 거. 낡은 의자. 거기에 그 어떤 어, 의미심장한 작품이 하나 나오는 거죠. 공모전에 내려면 여기 고양이가 한 마리 돌아다니던가 뭐가 들어가야 돼. 아니면 하늘에 뭐 새가 한 마리 날아가던가 까치가 여기 앉아서 감을 파먹고 있다던가 그러면 틀림없이 공모전에 먹어요. 요대로, 요대로는 이미지가 굉장히 좋은 작품으로 사람들이 이렇게 보고 아 멋있다 이런 느낌이 옵니다. 인터넷에 올려놓은 거 보세요. 여기는 인터넷이 안 되기 때문에 못 보여드려.